우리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얼마 전에 연예인들의 학교 폭력 기사가 어, 시끄러웠습니다. 근데 그 중에는요, 진짜도 있었고 가짜도 있었습니다. 개그우먼 홍 씨는, 예, 실명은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홍 씨는 이제 학교 폭력의 가해자로 지목되어서 뉴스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그리고 그는 강력하게 대처했어요. 난 아니다. 결국 이 진실을 공방이 이어졌고요. 어, 홍 씨를 가해자로 지목했던 사람은요, 홍 씨에게 사과를 하게 됩니다. 자신의 기억이 오류가 있었다라고 말하면서 사과를 하면서 그 일이 매듭 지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기사를 통해서 이 홍 씨는요, 적지 않은 피해를 보게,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즘 세상 소문을 들으면요, 무엇을 믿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가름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가짜 뉴스라는 거, 페이크 뉴스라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뉴스 형태를 띠고 있지만 실제가 아닌 거짓 뉴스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조작된 거짓 정보를 유포합니다. 그로 인해서 적지 않은 피해를 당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 가짜 뉴스와 진짜 뉴스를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판단할 방법이 있으십니까? 저는 일단 믿지 않습니다. <laughs> 뉴스를 믿지 않아요. 특히 유튜브를 믿지 않습니다. 그냥 예, 단순한 정보만 주는 거면은 이 그냥 그 정보를 받아들일 수는 있지만 어떤 해석을 한다든지 자신의 견해를 이야기한다는 것은 믿지 않습니다. 이 가짜 뉴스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요, 이 전문가의 말을 찾아보는 겁니다. 전문가의 말을. 의료 정보가 오면요, 실제 이 전문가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떠한 건지 전문가의 말을 들어야죠. 또 두 번째, 날짜를 확인해 봅니다. 지나간 것들이 돌아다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나간 것들이. 그리고 근거가 있는 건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 어떠한 근거를 가지고 말하는 건지. 누군가의 일방적인 말을 가지고, 일방적인 의견을 가지고 말하는 것은요, 어, 일단은 의심해 봐야 됩니다.
또한 편향적이지 않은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편향적이지 않은지. 어느, 어느한 경향을 가지고 어떠한 편향을 가지고 말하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이렇게 가짜에 속지 않으려면요, 우리들이 조심해야 되고 직접 확인해 봐야 돼요. 직접 확인해 봐야 돼요. 그래야지 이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믿지 않는 건 아니지만 어, 정말 믿을 만하다 하면요, 그냥 믿지 말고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이제는 참 힘든 세상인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성도님들 유튜버도 많이 하시고 블로거도 많이 보시고 그 다음에 뭐 뉴스도 보시고 하지만 거기에서 진짜 가짜를 가려내는 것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뉴스를 보면요, 이 뉴스 끝날 무렵에 이 팩트 체크라는 또 <laughs> 어, 시간을 만들어서 어, 팩트를 체크해주고 있는 어, 뉴스도 있습니다. 우리 믿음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믿음이라는 거. 믿어라 믿어라 그러면요, 정말 믿어집니까? 믿으라 믿으라 그러면요, 아, 내 믿어야죠 하지만 정말로 믿어지지 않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특히 우리 자녀들이나 또 우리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믿어야 돼, 믿어 믿어 그러면요, 아 그래 믿어야지 하면서 그런 믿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정말 보기 드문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도 예수님 믿을 때 어떻게 믿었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해서 믿었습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는요, 다 확인을 했어요. 팩트체크를 하고 믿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팩트체크를 했고요, 삶을 통해서 우리가 팩트체크를 하고 믿고 있는 거잖아요. 믿음이라는 것도요, 어떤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믿게 되는 겁니다. 그것을 체험해 봐야 되고 직접 만나야 돼요. 만나야 돼요. 그래야지 믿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더라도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지만 제자들이 그냥 예수님을 처음 만나는 순간 뿅 가가지고 그냥 따라온 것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세요. 그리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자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유월절의 어린 양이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이 세례 요한을 따랐던 두 제자가요, 잽싸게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잽싸게 예수님을 따라가요. 뭐 자기의 그 사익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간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보기에는 야, 지조도 없는 놈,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유월절의 어린 양이시다라고 얘기했을 때는요, 제자들 보고 너 그분을 따라가라 라는 표현이에요.
세례 요한의 사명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유월절 되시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는 것이 세례 요한의 사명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나타나셨기 때문에 너희는 그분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두 제자는 이 스승님의 말에 순종해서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예수님을 따라왔는데 어디까지 따라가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찾느냐? 무엇을 찾느냐? 그때 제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디 계시오니까? 좀 이렇게 앞뒤가 맞지 않죠. 근데 이 예수님의 질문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제자들의 구체적인 말은요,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려고 하십니까? 라는 뜻이에요. 예수님 어디 계실 겁니까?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실 겁니까? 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따라가긴 따라가야 되는데 그게 궁금하잖아요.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실 건지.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구체적인 설명하지 않으십니다. 와보라. 따라와 봐라. 직접 나를 만나고 따라와 봐라. 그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하룻밤을 함께 지내요. 하룻밤을 지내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지 않아요. 그런데 하룻밤이 딱 지나자마자 이 두 제자가 내린 결론은 그겁니다. 이분은 메시아다. 이분은 진짜 메시아다. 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 두 제자 중에 한 명은요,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였어요. 아침이 되자마자 그는 베드로에게 찾아갑니다. 내가 메시아를 봤다. 메시아를 봤다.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너도 직접 와서 봐라. 이분이 진짜 메시아인지 아닌지 봐라. 봐야죠, 알죠. 아무리 안드레가 내가 메시아를 봤다 봤다 하지만 그 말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안드레는 뭔가 이 베드로에게, 형제에게 설명해 주고 싶어요. 그러나 설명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요즘 같으면은 영상으로 딱 찍어가지고 보여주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안드레는 베드로에게 직접 와서 봐라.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같이 따라가요. 사람들은요, 자신이 좋은 것을 보면요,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어느 마트 같은데 팥값이 싸더라 그러면은 동네방네 다 얘기하잖아요. 좋은 거 있으면 공유하잖아요. 계란값이 싸더라. 요즘 팥값과 계란값이 너무나 비싸가지고 다 알려주잖아요. 그래서 요즘 이, 이 인터넷으로 유튜브나 이 블로거가 유행인 것 같아요. 뭐 예전부터도 많이 활용되었지만 요즘은 더 많이 활용되는 것 같아요. 그곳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좋은 거 있으면은 올리잖아요. 얼마 전에 집에 있는 이 그 싱크대가 이 수도꼭지가 고장이 났어요. 고장이 났어요. 갈아야 되는데 제가 갈 수 있습니까? 갈아본 적이 있을까요? 일단 부품을 샀어요. 수도꼭지를 샀어요. 그리고 뭘 했을까요? 유튜브를 찾아봐요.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자세하게 설명해요. 그대로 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대로 하니까. 이게 정말 유익한 정보들 아닙니까? 또 요즘 뭐 어디 여행을 가거나 어디를 가다 보면은 이 블로거들을 찾아봅니다. 어디에 뭐가 있는지, 갔다 온 사람들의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다 보고 가요. 보고 가요. 그뿐만 아니라 자신이 가진 기술들, 노하우들, 특별히 음식 레시피들을 서로 이렇게 공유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공유와 자기가 가진 지식과 자기가 가진 좋은 것을 공유하는 것과 자랑은요, 차이가 있어요. 공유는 뭡니까? 사실 그대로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자랑은 뭡니까? 자신이 해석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남을 비하한다거나 아니면은 자신을 높인다거나 하는 것이 자랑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서로가 가진 좋은 것, 지식들, 경험들을 공유하는 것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유익이 됩니다. 유익이 돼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요, 공유하는 거예요. 공유하는 거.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경험들, 그걸 경험하는 거예요. 자랑이 아니에요. 자랑은 뭡니까? 집사님, 내가 이런 은혜 받았는데 집사님은 이런 거 경험 못 해봤어? 이건 자랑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사실 그대로만을 얘기하는 것이 공유예요. 간증도 마찬가지입니다. 간증도. 간증은 자랑이 아니에요. 사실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실만을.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도요, 공유를 하고 있어요. 설명을 해야 되는데 안 되니까 너도 와서 와, 봐, 봐. 자기가 받은 은혜, 자기가 받은 경험들을 가까운 형제에게 함께 그 은혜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공유하는 겁니다. 내가 받은 은혜, 기쁨들 솔직하게 나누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함께 공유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얼마나 좋은지 공유하십시오. 네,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좋은지 공유하십시오. 공유하는 것은 나만 좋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유익하게 만드는 겁니다.
제자들도 자신이 받은 은혜, 자랑이 아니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라는 사실을 함께 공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베드로도 함께 예수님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튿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시다가 빌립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빌립에게 나를 따르라, 가자 라고 말합니다. 빌립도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을 만나니까 어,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리고 빌립이 그 자리에서 머물지 않습니다. 또 공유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자기의 가장 친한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가는 겁니다. 나다나엘에게 가서 내가 메시아를 봤어. 모세 율법에 기록된 예언자 그분을 봤어. 그분은 요셉의 아들인데 나사렛에서 오셨어 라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은혜들을 공유하는 거예요. 모세 율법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 아멘. 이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빌립은. 나다나엘은 깜짝 놀랍니다. 무조건 믿지 않아요. 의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어떠한 의심이냐면 그 예언되었던 그 분이 나사렛에서 왔다고? 나사렛에서 왔다고? 에이, 농담이겠지. 빌립의 말을 믿지 않아요. 나다나엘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이해가 되지 않냐면요, 나사렛이란 동네는 이 구약에도 언급되지 않은 동네예요. 그리고 시골 동네예요. 이 유다 지역에서 이 갈릴리 지역과 나눠지게 되는데 갈릴리 지역도 시골이에요. 그런데 나사렛에서는 이 갈릴리 지역 중에서 더 시골이에요. 깡촌이에요, 깡촌. 사람이 잘 살지 않는, 번화되지 않은 곳. 그곳에서 메시아가 나왔다는 겁니다. 메시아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메시아는 좋은 동네에서 태어나야 되고 또 좋은 학벌과 좋은 지역이어야 돼요. 그리고 성경에서는요, 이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들레헴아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분명히 미가 선지자의 말을 보면은 메시아가, 메시아가 이스라엘 다스릴 이스라엘 왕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근데 빌립은 예수님이 나사렛 출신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믿지 않아요. 믿지 않아. 나다나엘이 믿지 않습니다. 그러자 뭐라고 얘기합니까? 와보라. 야, 못 믿겠어? 그럼 직접 와봐. 직접 와봐. 그리고 빌립은 나다나엘을 끌고 가요. 끌고 가요. 예수님께로 끌고 갑니다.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보시자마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저 사람은 참 이스라엘이야. 속에 간사한 것이 없어. 참 진실된 사람이야. 그 말을 듣고 나다나엘이 이렇게 반문합니다. 어, 당신이 나를 언제 봤다고 그렇게 나를 평가하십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지금 처음 봤는데, 처음 봤는데 평가를 받고 있는 거예요. 언제 봤다고 그러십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내가 보았노라. 조금 생소한 말씀이죠. 무화과 나무 아래 있었다. 당시 이 랍비들은요, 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 아래 있다라는 의미는요, 이 성경 공부하고 있다, 말씀을 묵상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통용되고는 했어요. 이 나다나엘이 진짜 이 무화과 나무 아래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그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날로 얘기하면은 어, 나 도서관 가 그러면은 아, 도서관 가서 뭐 한다는 의미예요? 공부한다는 의미죠. 어, 무화과 나무 아래 있어 그러면요, 어, 나 성경 공부하고 있어 라는 의미로 통용되곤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지금 봤는데 빌립을 만나기 전에, 좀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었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깜짝 놀랄 수밖에 없죠. 뭐 씨씨티비가 있는 것도 아닌데 당시. 그러자 나다나엘은 고백합니다. 당신은 정말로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당신은 이스라엘 왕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메시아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나다나엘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했을 때 그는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이스라엘 왕으로, 메시아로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는 믿어라 믿어라 하고 한다고 해서 믿어지지 않아요. 우리는 예수님을 만났을 때 믿어지고요. 예수님을 만났을 때 새롭게 우리의 인생이 출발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신앙생활 할 때 의구심을 가져요. 의심을 품게 되기도 합니다. 특히 고난을 받아야 할 때 의심을 많이 가져요. 과연 하나님이 계신 것인지, 내가 아픔 속에 있을 때 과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인지 의구심을 갖습니다. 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할까? 이런 아픔을 당할까? 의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또 자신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 그래도 믿어야지. 계실 거야. 믿어야지. 우리가 의심하고, 아니 의심하기 전에 매일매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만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앞에 그냥 나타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보다 확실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아멘. 말씀이 뭐라고요? 하나님이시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뭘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면 말씀을 봐야 돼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배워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말씀을 통해 만난다는 건 뭘까요? 어떻게 변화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까? 이번 주 금요일 날 저 무척 화가 나는 일이 있었어요. 저녁 때. 교회 이제 문 단속하고 정리하고 빡 밖에 나갔는데 밤에 교회 이 정문 바로 앞에 이 콘크리트로 이 전보, 아니 전봇대가 아니라 그 가로등이 세워질 그거를 이 만들어 놨더라고요. 교회 바로 앞에. 깜짝 놀랐어요. 어, 언제 이게 만들어졌지? 그러니까 교회 앞에 바로 앞에다가 이제 가로등을 세울 예정인 거죠. 어, 이 교회가 정문이 가려지고 또 성도님도 왔다 갔다 할 때 불편하지 않을까 하면서 어, 갑자기 화가 막 오르는 겁니다. 주체할 수 없는 화가. 어?
어, 이 교회를 무시하나? 왜 다른 데는 뭐 괜찮은데 바로 옆에 또 가로등이 있는데 왜 여기다가 이거를 심어놓지? 잠도 못 잤어요. 잠도 잘. 화가 나가지고. 근데 이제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성경을 딱 읽는데 이 말씀이 딱 보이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아, 이 말씀을 보는 순간 이 화내를 낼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저는 또 베드로전서에 이런 말씀이 있는 줄도 몰랐어요. 성경을 그렇게 보지만 이 말씀이 눈에 딱 들어오는 겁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그래서 순종해야 되겠다. 화는 나지만 어, 갑자기 느닷없이 그 교회 앞에 이 기둥이 세워지니까 화는 나지만 순종해야 되겠다 라는 말을, 이 마음을 먹고요. 계속해서 가라앉히려고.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어저께 어, 비가 많이 오는데도 늦게까지 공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양, 영양제 하나씩 들고 가가지고 수고하신다라고, 그리고 나, 나중에 여기 이쁘게 세워달라고 말씀드렸어요. <laughs> 이 말씀에 의지하고 순종하는 거, 이것이 바로 주님을 만나는 것이 아닙니까? 만나는 거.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아, 하루아침에 교회 앞에 기둥이 빵 생겼는데 예고도 없이 이해가 됩니까? 이해가 되지 않아요. 화가 납니다. 근데 말씀에 순종하니까, 말씀에 순종하니까 이 화가, 삶이 변화되는 거예요. 변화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분노하고 화가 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생각해서 의지하고 믿고 따라갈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거예요. 삶이. 그것이 예수님을 만나는 삶이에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고 따라가지 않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에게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나다나엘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네가 하늘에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더 큰 것을 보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기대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야.
근데 사람은 변화됩니다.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요, 스승을 잘 만나야 되는 거예요. 스승을. 두 번째는요, 사랑하는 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스승을 잘 만나고 사랑하는 사람을 잘 만나야 돼요. 그래야지 변화된대요. 그런데 이 첫 번째, 두 번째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뭡니까? 만나야 되는 거예요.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만나야 됩니다. 누구든지 만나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을 만나서 변화되는 건요, 불완전해요. 왜냐하면 그 스승이든 사랑하는 사람이든요, 불완전해요. 흠이 있어요. 완벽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스승으로 하여금 시험에 들 때도 있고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상처받을 때도 있는 거예요. 정작 우리가 완, 만나야 될 분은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되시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고요, 우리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그 삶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한 삶, 새로운 삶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만나야지 우리가 변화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은 가짜뉴스가 범람합니다. 거짓이 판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가운데 변하지 않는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인생이 변화되길 원하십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삶이 변화되길 원하십니까? 그러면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변화돼요. 복된 인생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얘기하는 복은요, 뭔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을 기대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주식 대박이 나든지 로또가 터지든지 뭐 그런 걸 기대해요. 세상의 복은요. 그러나 하나님의 복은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거예요. 게으른 사람이 부지런해지는 거예요.
거짓된 사람이 진실하게 변화되는 겁니다. 그 변화된 인생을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그 복이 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인 줄 믿습니다. 바로 우리가 변화될 때 주시는 하나님의 열매, 그것이 축복이에요. 정말로 우리가 변화된 인생을 살아가길 원하십니까? 바로 예수님을 만나길 소원합니다. 말씀의 자리로 나오시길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내 말씀으로 듣고 순종할 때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정말로 주님을 만나길 원하시는 분들, 변화되길 원하시는 분들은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때 진리 되시고 구원자 되시는 주님을 만나는 복된 인생이 되시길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